전동 킥보드 풀 세팅 영상을 소개합니다. 샤오미, 타이탄 킥보드를 비롯해 킥보드 가방과 킨즈 킥보드까지 자세히 다룹니다. 오 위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이 킥보드 거치대, 튼튼하게 킥보드를 지지해줍니다. 깔끔한 블랙 디자인에 사 퍼센트 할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미니멀한 사이즈의 강력한 성능을 담은 에코드라이브 전동 킥보드 타이탄 TOP 미니를 만나보세요. 사십팔 브이 이십일 에이에이치 배터리와 최대 출력 천오십 와트의 힘찬 주행, 분리형 배터리로 편리함까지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전동 킥보드, 휠 타이어 공기압 관리, 플렉서블 연장 어댑터로 편리하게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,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펀라이드 접이식 전동 킥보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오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십구만 팔천 원의 옐로우 색상을 소유할 기회. 앉아서 편안하게 출퇴근길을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휴대와 충전도 간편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킨즈 윈드 킥보드로 우리 아이에게 즐거운 활력을 선물하세요. 싱싱 달려 신나는 킨즈 킥보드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신나는 모험을 응원합니다. 튼튼하고 안전한 킥보드로 즐거